샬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욕심을 내려놓고 절제하며 살았나요? 우리 지난주 복습 퀴즈하고 오늘도 재미있는 말씀 들어보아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나실인이 꼭 지켜야 할 규칙은 무엇인가요? 맞는 답을 모두 골라보세요. 일 번 포도주를 마시지 않아요. 이 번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아요. 삼 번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아요. 정답은 일, 이, 삼 번 모두 다죠. 두 번째 퀴즈입니다. 나실인인 삼손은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어떤 죽은 동물을 가까이 했나요? 일 번 곰, 이 번 여우, 삼 번 사자. 정답은 삼 번 사자죠? 마지막 퀴즈입니다. 절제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말해요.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 정답은 X죠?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했어요. 오늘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은 협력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지금 친구들이 가지고 논 장난감을 모두 제자리에 정리하고 있어요. 그런데 두 친구가 자동차 하나를 가지고 서로 자기가 정리하겠다고 싸우고 있네요. 내가 가져다 놓을 거야. 아니야, 내가 정리할 거야. 정리하는 건 좋은데 서로 자기가 하겠다고 싸우면 정리가 제대로 될까요?
서로 싸울 것이 아니라 정리할 것이 더 없는지 살펴보면서 협력해야겠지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이렇게 한마음이 되지 못하고 다투는 일이 있었대요. 무슨 일일지 함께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 고린도 교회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잘 지내고 있나요?
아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로 다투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니. 바울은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인 고린도 교회가 믿음 안에서 잘 서가길 바랬어요. 그런데 그 안에서 끼리끼리 모이고 다툼이 일어났어요.
나는 바울 선생님 편이야. 바울 선생님은 우리를 위해 이 교회를 세워주셨어. 나는 아볼로 선생님 편이야. 얼마나 말씀이 좋은지 몰라.
나는 베드로 선생님 편이야. 나는 예수님만 따를 거야. 선생님들은 필요 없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서로 자기가 좋아하는 선생님만 따르겠다고 말하면서 다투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다투지 말고 서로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하나를 이루세요. 나 바울이나 아볼로, 베드로는 모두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구세주이신 예수님만 따르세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한 팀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다시 한마음으로 복음 사명을 잘 감당하길 바라며 편지를 썼어요. 협력이란 한마음으로 함께 힘을 모은다는 뜻이에요. 협력의 반대말은 분쟁, 다툼이에요. 서로 나뉘어 다투는 거예요. 왜 서로 마음이 나누어져 다툴까요? 서로 옳다고 주장하는 다른 사람을 오래 참아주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서로 받아주지 못하고 미워하기 때문이에요. 나를 오래 참으시고 받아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한마음을 이룰 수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소중히 지켜요. 토닥토닥 서로 마음을 모아요. 영차 영차 서로 힘을 합해요. 보라, 형제가 동거하여 연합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은 우리가 한마음으로 공동체를 세우기를 원하세요. 오직 예수님만 따르고 복음 전파를 위해 서로 협력해요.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우리가 같은 뜻, 같은 마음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는 함께 예배드리며 말씀을 들어야 해요. 매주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매주 들려주는 말씀에 아멘 하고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요. 우리는 생각도 좋아하는 것도 다 달라요. 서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도 있고 함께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나를 오래 참으심으로 받아주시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한마음을 이루어요. 우리 유치부를 위해 함께 협력할 일을 찾아볼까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찬양 선생님, 반주 선생님, 기도 선생님, 설교하실 전도사님, 헌금 순서를 맡은 친구들도 있어야 해요. 혼자서는 예배를 준비할 수 없어요. 모두 협력해야 해요. 또 예배 자리를 정리하고 청소도 해야 해요. 함께 협력할 일이 많아요. 우리 친구들 함께 할 수 있나요? 협력할 수 있나요? 그럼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마음 한뜻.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마음 한뜻. 네. 협력의 성품은 목표를 위해 한마음으로 힘을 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닮아 서로 협력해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협력하게 하세요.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한마음으로 협력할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협력하도록 지켜주세요. 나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예요. 구호를 기억하며 내 마음에 쏙 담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닮아 예수님을 중심으로 협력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피로 세워진 교회를 한마음으로 든든히 세워가게 해주세요. 우리 안에 협력의 성품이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한 주 동안 가정에서, 유치원에서, 교회에서 서로 협력하며 지내기로 해요. 우리 다음 주에도 재미있는 말씀으로 만나요. 안녕.